안녕하세요. 몸 탱탱 마음 쌩쌩을 진행하는 강사 정선미입니다. 많은 분들이 자신의 몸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요법을 하는데 그때뿐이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? 네, 저는 그렇더라고요. 또 어떤 분들은 아프지 않고 내 몸이 쉽게 따라하면 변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저도 아픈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몸탱탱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. 몸탱탱 프로그램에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보면 알 수 있게 척추를 체크하고 손끝부터 발끝까지 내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같이 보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따라하면 쉽게 정말 되는 방법들을 같이 배워서 할 건데요. 몸탱탱만으로는 조금 뭔가 부족해서 마음쌩쌩을 더해서 같이 합니다. 여러분들 몸 탱탱 마음 쌩쌩 프로그램에서 꼭 직접 뵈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